이차선 다리 위에 마지막이 스치는 바람에도 마음이 아파와 왜 잡지도 못하고 서서 눈물만 흘리고 있어. 거닐던 발걸음을 멈추고 멍하니 몇 번을 돌아보고 그대를 바라보며 찾지도 못하는 바보 같은 나. 이차선 다리 위 끝에 서로를 불러보지만 너무 멀리 떨어져서 안 들리네. 무너져버려 다시는 건널 수 없게 가슴 아파 이루어질 수 없는 우리의 사랑. 이차선 다리 위에 멈춘 우리 사랑.
고맙습니다. 그, 그 마이크 주십시오. 이게 내 겁니다.
아 뭐야? 왜, 왜 마이크를 바꿔서 줬어?
아니 그냥 이거 원래 내 거라고 이게.
아, 아, 아 중간에
아니 아니 신경 쓰지 마. 그거 저기
아니 중간에 쓸데없는 색소폰 삑사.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거기는 원래 안 부르는 거야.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저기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저기 그 안에 뭐 끼는 게 있어 나무.
바람이 확 불어. 어. 아니 난, 노래 듣다 네가 헛웃음
근데 내, 나는 아니 아니야. 이게 저 있어 그 리드라고 있는데 이제 공연을 하니까 나 내 딴에는 이제 아, 새 걸로 갈아야 되겠다 이러고 이제 새 걸로 갈았는데 아 저게 갈자마자 쓰면 안 된대. 내가 찾아봤어. 근데 물에 담가 놓는 경우도 있고 뭐 침을 발라놓는 경우도 있고 하여튼 뭐 그런 게 있대. 나 잘 몰라. 나도 저거.
어, 아무튼
나 지금 너 때문에 지금 십이 년 만에 꺼낸 거야.
그래, 이 노래 덕분에 이렇게 가끔 들고 좋죠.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유, 또 그, 이게 경민이가 또 이 매달, 응? 이게 첫, 첫째 주죠. 첫째 주 토요일에 이 공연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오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제 우리 그 관객분들은 매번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지 않겠어요? 그죠? 네. 거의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까 경, 경민이한테도 그 얘기 했는데, 야, 그 팬분들은 좋으시겠다고 매달 이렇게 하루에, 그죠? 매달 한 번씩 이렇게 놀러 올 수 있잖아요. 어. 그럼 벌써 이게 세 번째. 그러면 앞전에 게스트 다 보셨겠네? 어? 장혁 씨가 거의 뭐 똥 싸고 갔다 그러고. 그래서 아, 이게 그 똥을 어떻게 치워야 되나 내가 고민하다가 내가 듣다 못해 내가. 네, 부랴부랴 왔습니다.
아니 그때 그때 계속 내가 치웠어.
네, 그 이해해 주시고, 어, 혁이가 요새 그 노래에 심취해 돼가지고 어, 노래 지금 푹 빠졌어요. 어. 네.
너무 너무 빠졌어.
워낙 어?
어떡하지?
어, 그, 그, 저 얘기를 많이 듣고 있거든요.
너무 빠졌어.
경민이한테 노래 연습도 계속 배우고 있고. 어, 근데 누굴 위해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저거 같아. 비유가 적절하진 않지만 약간 그 늦바람 난 남자, 남편 같아.
거의 비슷해요.
어, 어.
거의 비슷하고, 아, 이래서 배우들이 촬영이 없으면 참 힘들구나. 저렇게 쓸데없는 걸 많이 하는구나. 근데 아무튼 혁이가,
그래서 요즘에 촬영이 별로 없어서 홍차 하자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어?
그 촬영이 별로 없어서 홍차 하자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 맞아요. 아, 저희도, 어, 저희 이제 그래도 저는 그, 그 비댈 곳이 끼들, 뭐, 뭐래. 아무튼 비, 기댈 곳이 있잖아요.
비빌 언덕이랑 기댈 게 합쳐진 거지.
아무튼 뭐 그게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항상 경민이랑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야 좀 앨범 완성도가 더 좋아지기 때문에. 아, 우리가 한지 좀 됐죠. 어, 풍차라는 거를. 그래서, 어, 마침 그래서 올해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 준비도 하고 있어요. 어, 여러 곡은 아닌데, 에, 저, 저 물밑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번에는 작곡가부터가 뭐 굉장히 지금 수준이 어마어마한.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처음 내고 두 번째 이제 그 우리 용감한 형제, 예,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계속 이제 그런 식으로 받고 싶어요, 저희는.
그렇죠, 그렇죠. 용감 형제. 이번에
예.
더 내려갈 수는 없다.
예.
예, 그래서 그에 걸맞는 수준의 지금 작곡가와 이, 이미 얘기가 다 준비 들어갔고요.
맞습니다. 예, 이제 어, 그 친구가 이제 노래만 만들어주면 저의 그, 그 경민이는 항상 홍차에 대해서 잘 몰라요. 어. 저 혼자 그냥 가끔 자다가 잠깐만, 아, 뭘 해볼까? 혼자 제, 저, 저 혼자만의 생각이, 그리고 제가 통보를 합니다. 아, 이런 걸 하고 싶다. 그러면 경민이는 항상 오케이 하니까. 저의 그 또 작은 꿈은 요즘에 어, 경민이가 이런 콘서트를 좀 하니까 아, 그 중간중간에 좀 몇 곡 더 내서 가끔 이렇게 좀 같이 홍차로도 좀 하고. 이제 제가 이제 또 그 트롯의 그 발을 깊숙이 담궈놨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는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지금, 예.
음, 그럼 다 할 수 있지 우리.
그래서 저는 뭐 트로트도 어,
다섯 명에서 유퀴즈 온 더 블럭처럼 앨범 하나 만들 거야.
아무튼 뭐 그런 이것저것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자꾸만 장혁이 자기도 껴달라고 그러고 지금 그게 문제예요. 제일 어떻게 떼야 돼, 떼야 되나. 예.
아니 우리 팀에도 랩은 있어야 되니까.
네, 정말 혁이가 그 랩을 다시 한번 해준다면 오케이인데, 그 랩을 해준다면 저는 오케이인데 얘가 그냥 정상적인 랩을 할까봐 그거보단 어, 옛날 그 랩이 좋은데 저는 아무튼 뭐
너 그건 알고 있었어? 그 티제이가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하는 이유?
몰라?
원래 그게 점프게 리프트 점프했다가 이렇게 딱 서가지고 스쳐가는 뒷모습이 되게 팍 이거였대. 근데 선글라스 끼는데 밑에 저, 저거 깔잖아 스모그. 잘 안 보여갖고 이렇게 점프했는데 이렇게 내려왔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거기서 한 거래. 걔가 이 얘기를 여기서 이 자리에서 했어.
아, 대단한 놈이에요 진짜. 그 임기응변으로 티제이가 탄생을 한 거네.
음, 그리고
오.
사람들은 상, 상상도 못하겠지만 관객들은 그냥, 그냥 지금 공연을 보고 있어. 그러니까
아우, 찾아보지 마세요.
찾아보지 마.
그냥 그러려니 해요. 그거 뭘 아는 척도 하지 말고
우리 팬들, 우리 이거 다 나 이거 지금 세 번째인데 우리 팬들도 막 일 있고 이런 사람은 세 번 다 못 와.
자꾸 버릇들어.
얘 다 왔어 지금. 얘 왜 그러?
문제가 심각합니다.
나 일주일에 일주일에 네 번씩 통화해.
아무튼 뭐, 뭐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죠, 같이.
네.
예, 뭐 아무튼 뭐 이런저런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나 그 옛날 생각하라고 무대를 준비했, 준비했는데 그 그냥
아, 네. 제가 뭐 히트곡이 두 곡 있거든요. 아시잖아요. 두 곡이나. 아, 또 I Love You 또 이런, 어, 이런 밴드분들하고 언제 해봅니까?
우리가 준비 다 해놨어.
어?
다, 다 해놨어.
네.
혁이랑 차별 안 하려고 똑같이.
혁이한테도 이 정도로 해준 거야?
아, 그럼 그럼 그럼.
아, 좋다. 고마워.
잘해봐 어떻게.
아주 최고의 준비를 해줬네, 혁이한테도. 네. 아, 아무튼 뭐 너무 꼭 오고 싶었고요. 어, 아, 고맙습니다. 네. 그, 또 이렇게 또 시간이 되고 또 준비를 또 할 수 있으면 또 우리, 어, 다음번에는 홍차 노래 또 몇 곡 있잖아요. 네. 네. 경민이가 자꾸 그 노래는 안 넣더라고. 리스트에. 네. 그것도 한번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매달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그 친구를 대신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날씨도 너무 더운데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어, 오늘도 재밌게 놀다 가시고 저의 어, 첫 히트곡 I love you. 요건 느린 I love you. 요건 포지션의 I love you. 네. 저는 빠른 I love you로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뭘 댄스 무드까지 오냐고. 몸이 기억할랑가 모르겠어? 야, 이거 몸이 기억합니다. 아니 왜 다들 일어났어?
후회해 내 사랑을 널 믿은 바보 같은 나를 이제와 널 보내야 하는 준비를 해야 하잖아. 왜 떠나려고 하니? 내가 뭘 잘못한 거니? 마지막 사랑은 바로 너인데 돌아서는 게 아냐. 이미 넌 그에게 갔잖아. 내 사랑 내 상처 너에게 중요하지 않잖아. 그런 말 하지마. 네 모습 지워질 때까지 그와 행복한 네 모습을 가끔 보여주겠니.
내버린 너의 그 마음을 너무나 행복하게 해줄 그에게 가버리는 너를 슬픈 척하지 마. 사랑했단 말 하지 마. 나 깨끗이 오래 유지하는 게 너를 위해 돌아서는 게 아니야. 이미 넌 그에게 갔잖아. 내 사랑 내 상처 너에게 중요하지 않잖아. 그런 말 하지 마. 숨쉬고 때까지 행복한 네 모습을 나에게 보여줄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밌게 놀다 가세요. 몸 건강 조심하시고. 죄송해요. 아시잖아요. 노래가 없어요. 제가 다음번에 노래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